안녕, 머냐입니다. 자, 구독, 빠밤. 오늘은 일러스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 음, 수강생이 질문을 했습니다. 머냐? 글자를 어떻게 깨냐요? 어, 어떻게 깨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어, 이게 Create Outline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글자 깨냐고 깨는 방법 물어보는 경우 있고, 이제 인쇄소에서는 글자가 아웃라인이 안 됐다. 아웃, 그러니까 아웃라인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그래서 글자가 꼭 지금 여기 타입이라고 되어 있는 게 도형화가 돼야 됩니다. 도형화. 왜 그래야 되느냐? 상대방 파일로 가셨을 때 이 폰트가 없으면 얘가 안 떠요, 제대로. 그리고 우선 인쇄소와 광고, 그러니까 출력소 이런 데는 그 글자가 이 깨, 이 깨지지 않은 거에 대한 그 뭐라지? 책임을 져주지 않아요. 책임을 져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글자를 깨서 보내야 되고요. 그다음 글자를 쓰실 때는 항상 어떻게 해요? 상업적으로 쓸 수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빙그레체를 동글동글하니 이쁘지 않습니까? 빙그레체를 썼고요. 그 다음에 핑크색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글자를 썼는데, 기꺼이 썼는데 내가 글자를 세로형으로 바꿔야 돼. 그러면 세로형 글씨 T툴이 있거든요. 근데 굳이 여기 안 가셔도 됩니다. 네, 가로형으로 썼으면 타입에서 Type Orientation Vertical 주면은 글자 이렇게 세로형으로 바뀌어요. 너무 순식간이었나요? 글자에 대한 효과니까 타입, 그 다음에 방향, 오티, 엔티 이런 게 방향 전환하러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의 술 퍼마시고 죽자라는 식으로 가죠. 네, 방향입니다. 어, 자, 그래서 저는 다시 가로형으로 왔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글자 깨는 방법은 타입에서 Create Outline 있어요. 단축키 외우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글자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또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십 년, 이십 년 차 디자인을 했다라고 하면은 각 프로그램마다 단축키가 혼란스럽지 않게 외우실 수 있지만 지금 초단, 초반이라고 하시면 이 루트를 외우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네, 글자에는 글자에 대한 효과니까 글자에 있다. 타입에서 Create Outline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럼 보시면 어때요? 지금 그룹 잡혔죠? 더 이상 타입이라고 뜨지 않아요. 이 상태로 보내셔야지만 네, 상대방이 제대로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인쇄소나 어, 광고사에 이 파일을 아웃라인 주지 않고 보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게 컴퓨터 폰트가 되게 다양해요. 웹 폰트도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처럼 인쇄 폰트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비엠 폰트가 있고, 그 다음에 맥 폰트가 따로 있겠죠. 그래서 어, 그 사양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글씨가 같은 폰트지만 다르게 뜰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안정상 이렇게 글자를 깨서 보내셔야 되고, 제가 여기서 조금 재미를 준다라고 하면 이제 왜 글자 잘, 어, 잘려진 느낌 많이 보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지우개나 칼툴 사용하셔도 돼요. 칼툴 가지고 제가 슉 이렇게, 어이구, 화면이 너무 싹 가버렸다. 자, 다시 Alt 눌리고 이렇게 그으시면 똑바로 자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오, 선택하려는데 오, 이거 분리가 안 됐나봐요. 안 잘렸나봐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어때요? 그룹, 그룹이면 ungroup 해줘야 되겠죠. Ungroup. 그러면 ungroup 했어요. 그럼 어때요? 이렇게 글자를 휙 잘린 것처럼 주실 수 있다라는 거. 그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컬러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음, 얘가 왜 이렇게 말 안 듣냐? 네. 그래서 컬러를 이런 식으로. 어, 왜 선 컬러가 바뀌지? 네, 선이 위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줘봤어요. 오라? 네. 자, 컬러를 이렇게 줘봤어요. 이렇게 준 다음에 나는 그림자도 줄 거야 라고 하시면 요런 그림자도 있습니다. 요런 그림자. 음, 면 컬러 없어. 면 컬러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선 컬러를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타이포그래피 주셔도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주셔도 되고, 여차하면은 우리가 글자에다가, 음, 글자에다가 그림자도 줄 수 있죠. 그림자. 그림자는 이펙트에 있어요. Stylize, Drop Shadow 가시면 그림자 있습니다. 요즘 좀 촌스럽게 이렇게 번지는 추세는 아니고요. 네, 빵을 주면 또렷해져요. 그 다음에 위치 줄 수 있어요. 위치, 위치 이렇게 주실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너무 조금 잘라서 위치를 좀 더 많이 이동을 해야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컬러를 이왕이면 같은 계열로 가시는 게 제일 좋겠죠. 같은 계열 쪽으로. 그죠? 들어가는 거 보일 거예요. 연한 이유가 opacity 때문이죠. 오퍼시, opacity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림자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타이포그래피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칼로 자르는 방법, 그 다음에 글자, 아, 우선 글자를 깨는 방법, 칼로 자르는 방법, 그 다음에 그림자 주는 방법 다 해봤어요. 자, 그럼 다음엔 또 좀, 좀 더 재밌는 방법으로 올게요. 안녕. 머냐입니다. 구독, 빠밤.